판처 파우스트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이 쓰면 안 된다고 느껴져서 저 소리 듣고 주변에서 오면 어쩌지? 조금 멀리 쏘려고 했는데 멀리 안 날아갔거든요. 봐봐. 아, 소리 들리죠? 소리 난다고 그냥 바로 오시네. 이런 경우는 좀 애매해요. 이게 부트캠프 엔딩 나면은 여기서 이렇게 가기 편하나? 이쪽 집을 먹는 게 낫나? 벡터인데? 근데 나중에 벡터인데 이쪽에서 나가려고 하는데 이쪽 언덕에 있으면 이렇게 나갈 때 이쪽에서 쏘지 않으려나? 생각 잘해야겠는데요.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옛날에는 이쪽에 남거나 그랬는데 지형이 많이 바뀌어서 생각을 더 하고 싶은데 지금 뛰어가면은 어디든 자리 잡을 수 있거든요. 캠이든 이쪽 아래든 저쪽 집이든요. 그 대신 옳은 선택이 될지 모르겠고요. 장갑차가 있으면은 집 가야죠. 안에 사람 있나? 성공탄 플레이 하시던데? 제가 복수해드릴게요. 안에 사람 있어? 우와! 나 문 열길래 나간 줄 알았는데 페이크였어요? 이분도 게임할 줄 아시는데. <laughs> 와, 문 여는 소리 들려가지고 전 이분 나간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야. 장갑차 터진 사운드? 그럼 장갑차가 없다라? 장갑차가 없는데 5탄 벡터 자기장 망했고 이쪽 집 사람 무조건 있겠죠? 이런 식으로 못 듣겠지? 그러면은 여기로 가야 되나? 13명. 저 집 먹고 싶다. 미친 척하고 가볼까? 안 돼요? 여기 남아도 되나? 굳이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? 보니까 어차피 이쪽에 창문이 안 뚫려 있어서 나중에 붙을 때 어렵지 않을걸요? 물론 이제 그때는 부트캠프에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을 테니까 좀 가기 쉽진 않겠죠? 10명 탑10 탑10. 잠깐만, 옆집에 사람 있네? 어떻게 잡지?
위에도 사람. 북해 쪽은 다 닦았거든요. 네, 북해 쪽은 다 닦았고, 이거 애매해요. 집 쪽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. 여기 하나, 여기 많을 수가 없는데? 그리고 여기 한 명쯤 있겠는데요? 이거 6명일 수가 없네. 그치, 저기 기어가는 거 보였어요? 저쪽 기어가는 거 보였거든요? 자기장상 없을 수가 없어. 6명 살아있기에는 다 각이 나올 텐데. 근데 이제 이쪽 집 사람, 아, 이쪽 집 뚫어야겠다. 근데 이쪽 집에 있으면 어쩌지? 잠시만요. 아, 나 건너가게 해줘요. 잠시만. 하지만 난 연막을 많이 챙겨왔지. 여기 사람 있네? 대피 만들었거든요? 왜 밖으로 나갔어? 괜찮아요? 안 아파요? 찡긋? 나이스 시시.